스마트스토어 막 시작했는데 상품 하나 찍으려니까 촬영비가 30만원, 상세 페이지 크목에 맡기려고 보니까 기본이 50만원 붙더라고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돈 나갈 생각에 숨이 턱 막혔는데 저도 디자인, 촬영 아무것도 몰랐고 대충 무료 이미지 써볼까 하다가 지금 찾아낸 AI 이거 하나 보시면은 이렇게 0원으로 전문가 느낌 나는 모델 사진 촬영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카메라도 없어도 되고 촬영 장소도 없어도 되고 0원으로도 전문가 느낌의 이미지 만들 수 있어요. 10분이면 끝나고 바로 상세 페이지에 넣을 만한 퀄리티로 나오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전부 알려드릴게요. 진짜 빠르게 갈 거니까 놓치지 말고 지금 당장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여기서 우선은 Pollo AI에서 사용할 프롬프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들면 정말 힘들겠죠? 그래서 ChatGPT에다가 물어볼 겁니다. 우선은 ChatGPT로 와주시고요. 일단은 모델 사진을 한 개 퍼왔습니다. 모델 사진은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모델 사진, 화장품에 화장품에 맞는 모델 사진을 한 개 일단 넣어줘야 되겠죠? 그리고는 이런 느낌의 자연스러운 화장품 모델 사진 생성할 거야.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똑같이 스러운 화장품 모델 사진 생성할 거야. 프롬프트 만들어줘. 영어로 짧고 간결한 문장으로 생성해줘. 왜 이렇게 적냐면은 Pollo AI가 영어로 짧고 간결한 문장으로 생성을 해야지만 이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더라고요. 한글로 적게 되면은 생각보다 생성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영어로 짧고 간결한 문장으로 생성해줘 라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어로 프롬프트가 나왔죠. 제가 적은 거를 여기서 복사해서 한번 붙여넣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AI를 말씀을 드리면 Pollo AI라는 겁니다. 이때까지 매번 생성했던 ChatGPT에서 이미지를 생성하게 되면 정말 오래 걸리기도 하고, 텍스트를 이미지로 만들 때는 여기 있는 이미지 AI, AI 이미지 생성기를 누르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 적힌 거 적으시고 만들기 한번 눌러줍니다. 자, 만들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앞에도 제가 한번 가방 사진이나 여러 개 실험을 해봤는데 동양인 사진들 일반적으로 다른 AI에서는 부자연스러웠었는데 여기서는 정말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4개씩 선택을 해서 주기 때문에 여기 이런 거 자연스럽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요거 파일을 다운을 받아볼게요. 저희가 원하는 건 모델 사진이 아니라 모델 사진과 함께 저희 제품 사진을 넣는 거죠. 요거를 일단 다운받았습니다. 이렇게 다운을 다 받아주시고요. 여기서 다운은 워터마크를 넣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만약에 유료 플랜을 사용하시게 되면 워터마크 없이도 다운로드가 가능하겠죠.
사실 워터마크가 있어도 상관없는 게 저희가 생성을 이미지 할 때 Whisk라는 걸 사용을 할 건데, Whisk에서는 이미 이 이미지를 완벽하게 똑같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걸 또 변형을 하기 때문에 사실 워터마크가 상관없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 Whisk라는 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에서 Whisk AI, WHISK AI 검색하시고요. 여기 있는 구글 랩스의 제일 위에 있는 Whisk AI로 가주십니다. 자, Whisk AI를 처음에 들어오셨으면 우측 위에서 로그인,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첫 번째는 로그인 그냥 하신 다음에 바로 가운데 있는 도구 열기 눌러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앞에서 보셨던 이런 AI 생성에서 모델 사용하시는 것까지만 해도 다양한 요소에 쓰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에 있는 모델을 생성하실 때 핵심은 내가 가장 비슷한 사진, 가장 그 느낌이 나는 사진을 써야 된다. 여기 보시면 딱 봐도 화장품에 쓰이는 사진 같죠? 근데 예를 들어서 팔찌에 쓰는 사진은 제가 어떤 사진을 넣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Whisk AI 화면에 들어와 보시면 여기 이미지 추가가 있는데 그쪽 보시지 마시고 왼쪽에 여기 화살표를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피사체가 있고 정면이 있고 스타일이 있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피사체는 간단하게 제 제품을 넣는 곳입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모델을 넣어주시고요. 스타일에는 내가 원하는 어떤 스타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피사체에는 이미지 업로드 누르시고 제가 두 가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제가 생성한 모델 플러스 화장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 헤라 제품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대기업 제품으로 가져왔는데 여기는 당연히 제 제품으로 가져와야 되겠죠. 그리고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해상도가 높은 게 좋아요. 왜냐면 그래야지 더 정확하게 들어가는데 이건 인터넷에서 퍼온 거라서 조금은 해상도가 좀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정면, 장면 사진은 모델 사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가져왔던 모델 사진 한 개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차피 이 모델도 저희가 직접 여기서 생성을 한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저작권에 걸릴 일은 없겠죠. 컨셉은 다 비슷한 컨셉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냥 컨셉을 따왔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건 저작권이라던가 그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모델샷 보시게 되면은 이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요. 우리가 이런 모델샷 이런 식으로 찍게 되면은 사실 몇십만 원 하겠죠. 모델도 구해야 되고 사진 촬영사도 구해야 하는 게 맞겠죠. 하지만 우리는 무료로 생성을 했다. 그리고 스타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미지 업로드. 스타일은 제가 다른 화장품 광고에서 한번 퍼와봤어요. 여기서 스타일, 어떤 스타일을 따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스타일 눌러서 넣어주시고요. 이것도 어차피 컨셉만 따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생성된 이미지를 썼을 땐 이게 내가 어떤 이미지를 썼다라는 걸 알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부 정보에는 간단하게 적어볼게요. 화장품 들고 있는 광고 사진 생성으로 해보겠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완전히 다른 모델을 생성을 했네요. 제가 다시 한번 다른 동양인에 가까운 우리 한국인처럼 생긴 이미지를 한번 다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생성한 이미지가 여러 개였죠? 그 중에서 하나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컨셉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입력해 주고요. 똑같은 프롬프트로 한번 눌러줄게요. 엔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진짜 같은 사진이 들어왔죠. 여기는 사진 제품이 조금 다르게 나왔는데 이건 여러 번 생성하시게 되면은 비슷한 사진이 나옵니다. 예시로 아까 똑같이 한번 제가 입력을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는 약간 그림같이 해길래 사진처럼 생성해줘 라고 했더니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컨셉, 이거는 정말 이미 상세 페이지 그대로 써도 되겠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화장품 사진 광고처럼 찍어주기도 합니다. 거기다가 여기 다양한 샷으로 찍었죠. 다른 컨셉으로 나온 것도 있죠. 여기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상한 것들은 포토샵으로 수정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조금씩 가다듬으면 될 것 같긴 해요. 자, 이번에는 모델 있는 거 말고 팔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팔찌도 비슷하게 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사진 찍기 쉽지 않죠? 근데 여기 팔찌 사진을 처음에 넣어줬어요. 어떤 사진을 넣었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여기 작게 보이는데 이 팔찌 사진은 제가 그냥 다른 사이트에서 한번 퍼온 겁니다. 근데 이 모델 그대로 이용하시면 안 되겠죠? 아무리 팔이라도 저작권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 이런 느낌의 자연스러운 이런 이미지 만들 거야. 팔찌는 빼고 만들 건데 프롬프트 생성해줘. 자세하고 간결하게 영어로 작성해줘. 또 똑같이 적었죠? 그렇게 해서 이 프롬프트를 다시 한번 Pollo AI 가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기 누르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요, 이렇게 사진을 한 장도 아니고 4장이나 만들어줍니다. 여기다가 팔찌 한번 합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Pollo AI로 가셔서 일단은 이미지를 바꾼다. 처음에 구글 프롬프트에서 만들고 Pollo 이미지 가셔서 이 프롬프트를 넣어주시고 만들기 눌러서 이 다운로드를 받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 Whisk AI로 가신 다음, 자, 여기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제가 이미 한번 넣어봤었는데 여기에서 사진에서 이미지 업로드 해서 요거는 일반적으로 파는 우리 알리바바 같은 데서 퍼온 사진입니다. 요거 사진, 제품 사진 위주로만 있는 걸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방금 생성한 AI에서 나온 팔 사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스타일은 내가 다른 원하는 스타일이 있으면 다른 걸 넣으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여기 그대로 그 사진에다가 팔찌를 넣고 싶어요. 그러면은 동일한 사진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동일한 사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팔찌 끼고 있는 광고 사진 만들어줘 해서 생성 딱 눌러주시면요. 조금 기다리시고 나면은 요렇게 해서 이미지 사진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게 실제 사진에 조금 더 가깝네요. 그래서 사진을 여러 개 생성을 해가면서 여기에 디테일도 심지어 똑같아요. 여기 삼각형이 하트표 있고, 그리고 밑에 있는 여기 이 사진, 이게 같은 제품 사진이 아니라고 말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조금 더 같은 사진에 가깝게 포토샵을 조금 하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베이스가 있는 것과 아닌 것은 완전 다르겠죠. 그래서 요 사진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전체 사진을 이걸로 다 하거나 팔찌 사진처럼 팔찌 사진 자체가 되게 중요한 것들은 여기서 조금은 제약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컨셉이라던가 이런 거는 되게 멋있게 만들어주죠. 그래서 어느 정도 몇 개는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품이라던가 이런 것은 사실 제품 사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모델과 이 사진 자체의 느낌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Pollo AI와 Whisk를 이용해서 이렇게 제품 사진을 만드시는 거, 이런 컷 한 서너 개만 만들어도 사실 제품 메인 컷에도 넣을 수 있고 제품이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겠죠. 그리고 모델도 사실 이런 모델 어디서 구할 수가 있으신가요? 모델이나 사진, 이 모든 사진사 모든 거를 구했을 때 가격을 생각을 한다면 이 정도 퀄리티라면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 아직 AI 이미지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 그랬는데 한 번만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완벽한 결과가 아니라 일단 직접 해보시는 겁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상세 페이지뿐 아니라 실제 스마트스토어 운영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꿀팁, 특히나 AI로 써먹을 수 있는 꿀팁들, 상세 페이지 전환율을 높이는 이미지 전략까지 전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실습해보시고 안 되시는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실습해보셨으면 꼭 실습했다라고 댓글에 적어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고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 안 하셨으면 꼭 지금 바로 AI부업왕 바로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